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신차 소식을 전해드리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명차의 신차 출시 소식인데요. 실패가 없는 차, 후회가 없는 차, 바로 BMW 신형 3 시리즈의 부분 변경입니다. 아마 3 시리즈의 부분 변경 소식을 듣고 의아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가장 최근에 부분 변경을 한번 거쳤기 때문이죠. 보통 신차 주기라면 부분 변경 이후에는 풀 체인지가 진행되어야 하는데 이번 3 시리즈는 두 번째 부분 변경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래서 3 시리즈 LCI2라고 얘기하는데요. LCI는 BMW 페이스리프트 모델에 붙는 명명법입니다. 최근 전기차 개발과 출시, 그리고 내연기관 신차 출시의 둔화와 새로운 내연기관 엔진 개발을 하지 않으면서 완성차 브랜드들은 풀 체인지에서 부분 변경, 그리고 다시 풀 체인지가 아닌 두 번째 부분 변경을 하는 방식으로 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풀 체인지를 진행하는 데 있어 투입되는 개발비가 워낙 엄청나다 보니까 몸을 사리는 것이죠. 그 결과 이번 두 번째 3 시리즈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외부 디자인에서의 변화는 없고요. 인테리어와 소프트웨어의 개선이 주요 변화입니다. 그리고 powertrain에서는 320i와 M340i 모델에 모두 48V mild hybrid 시스템을 기본화한 것이 특징이죠. 다만 디젤 엔진인 320d에는 mild hybrid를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mild hybrid를 적용한 결과 출력이 아주 조금 소폭 상승되었고 연비도 약간 오르는 결과를 낳았는데요. 인테리어에서는 신형 steering wheel과 BMW OS operating system 8.5 소프트웨어가 적용되었고 air vent, 즉 송풍구 디자인이 변경되었습니다. 가격은 320i와 320d의 기본 모델이 5,860만원, M스포츠가 6,180만원, M340i가 8,490만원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통 우리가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모델을 두고요, 페페리 모델이라고 줄여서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건 BMW의 경쟁 브랜드인 메르세데스 벤츠에서도 곧 GLE 페페리와 GLS 페페리가 출시될 예정이기도 합니다. 3 시리즈 페페리 모델의 익스테리어 디자인은 1차 페이스리프트와 차이가 없습니다. 이미 첫 번째 부분 변경 때 완성도 높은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지금의 디자인에 대한 반응이 좋았기 때문에 굳이 그릴을 더욱더 키운다거나 하는 도전을 하지 않았죠. 그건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기본 디자인과 M스포츠를 함께 놓고 비교해 보아도 1차 페이스리프트와 디자인 차이는 없습니다.
기존 3 시리즈 오너분들에게는 상당히 반가운 소식일 것 같은데요. 내 차의 디자인 수명이 더욱 길어졌기 때문이죠. 기본 trim과 M 스포츠 trim의 경우 전체적인 큰 디자인 틀은 동일하나 전면 라디에이터 그릴의 컬러와 프론트 범퍼, 하단의 디자인이 다른 것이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실제 3 시리즈를 출고하는 고객 분포를 보면요, M 스포츠 trim을 선택하는 비율이 훨씬 더 많다고 하는데요. 보통 3 시리즈를 선택하는 연령대나 성향 등이 M 스포츠를 선택했을 때 만족도가 더욱 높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제가 직접 타보더라도요, M스포츠가 주는 만족도가 더 높았고 실제 제가 구매한다고 하더라도 저도 무조건 M스포츠를 구매할 것 같아요. 3 시리즈의 측면 디자인은 컴팩트 세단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비율을 가졌습니다. 쿠페 스타일은 아니지만 유연하고 부드러우며 스포티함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기본 3 시리즈를 기반으로 고성능 버전인 M3까지 생산해내기 때문에 이 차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밸런스나 섀시의 강성 등은 제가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더라도 이미 많은 분들께서 인정하고 잘 알고 계신 부분이죠. 국내뿐만 아니라요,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 매니아들이 입을 모아 얘기하는 시승하지 않고 차량을 구매해도 실패가 없는 차가 있는데요. 폭스바겐 골프, 포르쉐 911, 그리고 BMW 3 시리즈입니다. 그 말인 즉슨 굳이 내가 직접 타보지 않아도 만족도가 대단히 높다라는 것이죠. 사실 2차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3 시리즈의 외관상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현재 판매되고 있는 1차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할인을 받아 구매하는 게 어떻게 보면 훨씬 더 이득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마일드 하이브리드의 부재와 인테리어가 한 세대 혹은 반세대 전 버전이긴 하지만 인테리어 역시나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차는 무조건 신형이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현재 재고가 모두 소진되기 전에 얼른 전시장에 방문하셔서요, 1차 페이스리프트 끝물에 있는 3 시리즈를 구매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합리적인 소비가 아닐까라고 생각되기도 합니다. 후면부 역시나 바뀐 부분이 없어요. 면발광 스타일의 테일 램프는 지금 보더라도 구형 느낌이 전혀 나지 않습니다. 저도 풀 체인지가 되기 전 5 시리즈 lci 버전을 실제 소유했었던 오너로서 그때 5 시리즈 디자인을 참으로 좋아했고, 디자인뿐만 아니라요, 5 시리즈의 핸들링을 비롯한 퍼포먼스는 차량을 매각한 지금까지도 주변 지인들한테 정말 5 시리즈 좋았다, 만족하면서 탔었다 라고 얘기하고 다닐 정도입니다.
5 시리즈의 만족도가요, 그 정도였으니 그보다 컴팩트한 사이즈의 3 시리즈의 만족도, 성능은 공간적인 부분을 제외한다면 더욱더 높을 수밖에 없겠죠. 저도 다양한 브랜드를 경험해봤지만 BMW는 꼭 한번 경험해봐야 할 브랜드라고 주변에 얘기하고는 합니다. BMW의 어떤 모델이던 상관없지만요, 그래도 이왕이면 3 시리즈를 경험하시는 게 가장 BMW의 정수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새로운 3 시리즈의 인테리어에서의 눈에 띄는 변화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신형 steering wheel, 두 번째는 air vent 디자인의 변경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인테리어는 기본 trim이라 two spoke 타입으로 되어 있으며 실내 trim은 국내 출시 사양과는 다를 수 있으므로 이 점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12.3인치와 14.9인치 curved 디스플레이 역시나 기존과 동일하지만 소프트웨어 버전이 8.5가 적용되죠. 내장재의 경우는요, 센사텍 2.0이 기본 적용되며 BMW의 ADAS 시스템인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도 전 trim의 기본이고요. 열선 시트만 적용이 되고 통풍 시트는 미지원됩니다. 즉 통풍 시트는 없어요. 이건 좀 아쉬워하실 부분인데요. 그렇지만 핸들 열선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인테리어는 M 스포츠 trim의 실내입니다. 다른 점은 D컷 steering wheel이 들어간다는 부분과 trim에서의 차이가 발생하죠. 이 신형 핸들의 경우 제가 다른 BMW 모델에서 이미 직접 경험해본 후기를 말씀을 드리면 직경이 조금 크게 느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디자인이나 소재 이런 건 괜찮은데 크기가 조금 더 컴팩트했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M스포츠의 경우 서스펜션도 M스포츠 서스펜션에 M스포츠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주행 성능에서도 차이가 발생하고요. 스피커도 M스포츠부터 하만카돈 사운드가 기본입니다. 그리고 high beam assist도 기본 모델에는 없고 M스포츠에만 있어요. 다만 통풍 시트는 모든 모델에 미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M스포츠에도 없습니다. 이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 심지어 M340i에도 통풍 시트는 없더라고요. 이제는 넣어줄 법도 한데 말이죠. 인테리어에서는 M스포츠 trim이라고 하더라도 steering wheel과 송풍구 디자인이 변경된 것 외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기존 송풍구 디자인도 괜찮은 편이었기 때문에요. 새로운 실내 디자인의 변화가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다가오지는 않는데요. 실내 컬러는 블랙과 꼬냑 시트 두 가지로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M340i를 선택해야만 oyster 컬러, 즉 베이지 시트 선택이 가능하죠.
320d나 320i에서는 블랙 혹은 브라운만 선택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 M스포츠 trim과 신형 M스포츠 trim을 이렇게 동시에 놓고 비교해보면 동그란 원형 steering wheel이 D컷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핸들 내부에 있는 버튼류들의 위치나 기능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저도 기존에 530i M스포츠를 소유했을 때 구형 M스포츠 핸들이었는데요. 구형 핸들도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air vent 디자인 역시나 아주 살짝 바뀌었고 위쪽에 ambient light가 적용된 것이 바뀐 부분이지만 워낙 그 범위가 좀 적기 때문에 그렇게 큰 감흥으로 와닿진 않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부분 변경 모델이기 때문에 기존 오너분들은 만족하시면서 계속 탈 수 있을 것 같고요. 새로운 모델을 기다리셨던 분들에게는 바뀐 게 별로 없네 라고 좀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BMW의 핵심 모델인 3 시리즈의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크게 바뀐 점이 없는 만큼 3 시리즈 구매를 고려하셨던 분들께서는 현재 남아있는 구형 3 시리즈 재고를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 생각되고요. 그래도 차는 신형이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형 대비 바뀐 부분이 또 아예 전혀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또 나름 만족하시면서 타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향후 3 시리즈 풀 체인지 모델의 현재 위장막 사진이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해당 사진을 봤을 때는 좀 고민이 됩니다. 해당 모델을 구매하는 것보다는 현재 모델을 구매하는 게 더 이득이 아닐까. 물론 인테리어는 확 바뀔 수도 있겠지만 익스테리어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모델이 더 멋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완전히 아직 공개된 게 아니라 위장막이 쓰여져 있는 상태여서 정확히 어떻다라고 말씀드리긴 그렇겠지만 지금 전체적인 실루엣을 봤을 때는 지금 모델이 좀 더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추후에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3 시리즈 시승기를 통해 자세한 소식 한 번 더 전달드릴 예정이니까요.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